Who?
Okay.
No, I. She didn't. She said she was done, I think. Or yeah, we can.
아.
Oh, we just lost someone.
Okay.
No, Pilgrim, Pilgrim said he's going to restart. He's he'll be back.
Okay. All right, I'll drop out if you want to invite Sai back.
Okay.
Well, let's see.
And then...
Let's invite her now and see if she jumps in.
대마님 에이피제이로 바꿔야 돼요.
Hey Z, hop up.
네.
And then uh, quick,
Hello.
Hello.
You can drop and we'll get okay.
Hello.
자,
Uh, where's Pilgrim?
Pilgrim's resetting.
What?
He's resetting.
Right. I got like four different invites from you.
핑, 핑키야, 너 그 이거 중계 봤냐 혹시?
Hey, you're still being invited.
네.
There we go.
얘네 한 명이 지하철 지하차도 위에서 올라와서 가만히 서 있는 거 봤어? 계속?
그건 못 그거 못 봤어요.
얘네 계속 서 있더라고. 그 거기가 이제 죽이면 몰수패 되는 자리 근처에 계속 서 있더라고 한 명이.
네.
그
근데 얘네가 좀 잘못 알고 있는 것 같더라고.
Pilgrim.
위치를.
뭘 잘못 알고 있어요?
그 가로등 지나서는 쏴도 되잖아요.
그
네네네.
예, 예. 근데 가로등 지나서 계속 서 있더라고.
가로등 지나서 서 있더라고.
아 근데 뭐 그게 몰수패래요, 쟤네들이?
어.
음.
아까 전에 로비에서 로비에서 그 얘기하더라고요.
Hey, give me a second. I'm gonna take a piss real quick, all right? Joe, I'll be right back.
그쪽 지역에 redline이 쐈다고.
왜 그러니까 그 지하차도 첫, 첫 게임이 그 아이스크림 쪽 respawn인데 아이스크림 버스
이따가 보면 되지 뭐.
Where is he?
아이스크림 버스 쪽에서 쐈다고 뭐, 뭐 red zone 어쩌고 하더라고.
음,
Is he still resetting?
그래요?
근데 신경 쓰 그냥 신경 안 쓰고 하려고.
어, 일단 보면 되죠.
음, 신경 안 쓰고
어, 그냥 일단 끼고 생각해요.
네, 네. 우선 저희 예, 저희가 하던 대로 하고 그 다음에
아.
Give it a second. He's resetting.
어, 하면 되니까 괜찮아요.
너무 못하던데.
네.
어떡하지?
좀 또 바깥에서 보고 나서 조금 안심하고 들어왔어요. 잘 부탁드립니다.
어. 아니 조스님 조스님 hard carry 했지. 두 번째 조스님이 hard carry.
날아다녔어.
아, 제가 뭘 했어요?
그냥 뭐 브리핑만 하면 뭐 그냥 다 잡아.
아무것도 안 했어요.
어. 우리 바깥에서 브리핑만 하면 되더라고.
아니에요.
얼로 들어가요. 예, 얼로 들어가요 하면.
얼로 가요.
어.
조스님 잘릴 때 들어가서 이으면 돼.
상어가. 아침 식사를
맞아 맞아 맞아.
Yeah, we can hear you now.
양식으로 했네.
Okay.
Team A.
You guys, you guys ready?
All right, love back.
Team A, Pilgrim.
Team A, Pilgrim.
No, give me a sec. Give me a sec.
Big A.
Give me a sec. I need to do my recording and setting for calibration.
Let's go.
Did you guys?
Okay, yep, yep,
One second, bro.
Start.
Recording. Hold on, hold on, hold on, hold on.
Okay.
He's recording. Setting up recording.
Okay, you ready? Ready?
Hold on, Almost.
Not yet, not yet. Wait, wait, wait.
Not yet. I'll tell you when I'm ready, bro.
Okay, okay.
Give me a sec.
Okay, okay.
Okay.
몇 초만요. 몇 초만 기다려달래요.
Okay, ready now.
Okay, okay. Record.
Okay, ready.
Okay.
Record on.
Yeah, I wasn't ready last time when you guys started it, man.
Let's go, let's go. G G.
G
G G guys.
G G.
G G guys.
G G.
Have a nice day.
G G girls.
Good luck. Have fun.
Good luck.
Good luck.
파이팅.
화이팅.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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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재밌게 해요, 재밌게.
화이팅.
텐션 올려서.
재밌게 하고 있어요.
화이팅.
<laughs>
너무 재밌.
음, 일단 이기고 생각하니까
이.
어.
신경 쓰지 말고 막
이기니까, 이기니까 재밌어. 이거 별장 같은데?
그치? 별장 같아? 오케이, 가. 별장 가.
어, 가자.
알 수도 있음.
아, 아니야.
죄송.
별장 아님, 별장 아님.
안 돼.
낚였음.
<laughs>
일단 동굴 다 들어가서 자리 잡고 일단 싸우자.
오케이, 오케이. 예, 예, 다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응. 응, 응.
이게 딴 데로 돌, 도는 거보다.
들어가세요.
음.
저 지금 딴 데로 돌고 있어요.
제설차 안 보고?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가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네.
천천히. 제설차 하나, 하나 봐야죠.
어, 어, 있어, 있어.
거기 한 명 갔죠?
잘렸어요. 제설차 들어가요. 제설차에서 다리 쪽으로. 셋 가요, 셋.
어, 아이고.
셋 간다, 필그림.
아이고, 일로 가면 안 되는데. 필그림. 바위 뒤에도 셋.
아이고, 다리 밑에 둘, 제설자 하나. 다리 밑에 둘. 오, 하나 더.
다리 밑에 둘.
하나, 둘 있어요.
잘못 왔다.
둘.
와, 술탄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셋 다운.
하나 더 있어요?
위에 제설차 쪽. 다리랑 제설차 이어지는 곳.
아, 어떻게 저기까지 빨리 왔지?
아, 못 잡았습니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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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어, nice shot.
나이스.
나이스, 먹자, 먹자.
태그를 먹고 들어가야겠지?
하나 남았어요.
거점 밟아줘야 돼요.
그래서 거점 뛸게요.
거점 왔어요.
네, 저도 거점 가고 있어요.
저, 인.
음.
어, 어디야? 어, 아, 거점 안에 들어와 있다. 숨어 있다. 어, 중앙, 중앙. 거점 중앙. 거점 중앙. 모닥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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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닥불. 우리가 봤을 때 모닥불 오른쪽 부분에서 자리 잡았어요.
어,
아, 어두운데 숨어 있었어. 어. 아, 아, 이거 아, 얘 아니야.
나이스. 조매직이에요, 조매직.
아니고, 어, 조매직, 조매직.
잘랐어, 잘랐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컷.
하나 더. 어, 나이스.
어, 셋
나이스.
나이스 컷.
셋 다운이에요.
컷.
나이스.
어, 우리, 어, 다 들어가 있네. 제가 그러면 베, 베이스에서 제설차 쪽 보고 있을게요.
들어가겠습니다.
네.
아니다. 더 가야겠다, 앞으로.
어머.
어, 앞에 있어요. 티지아이.
왔다.
티지아이 들어와요. 연막 있는데. 오른쪽, 오른쪽 컨테이너로 돌아왔어요. 나이스 컷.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베이비.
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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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우선 먹을게요, 무시하고.
한창 쪽. 제가 잡고 올게요.
네, 네.
죽을 수도 있어.
어, 괜찮아. 저 다 먹었어요.
잡았어요.
뒤에 들어와요, 뒤에.
나이스.
뒤쪽 들어와요. 우리 구름다리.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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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제설차 쪽에 아직 있고, 구름다리 쪽 들어올 거예요. 왔다, 들어왔다, 다 들어왔다.
어, 구름다리. 동굴, 동굴 있고.
나이스, 조스님. 나이스, 조스님.
어, 뒤에, 뒤에 탄창 쪽.
자, 아래 좀 들어왔습니다.
후문, 후문, 후문. 후문, 후문. 저 죽었어요.
아래 좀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다운.
나이스, 나이스.
다운.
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잘한다.
네.
오늘은 조스의 양식 식사 시간.
일단.
저 아침에 깨우길 잘했다니까.
<laughs> 양식. <laughs> 오늘 양식이다, 양식.
<laughs> 양식이다.
오늘 파티다, 파티.
마음껏 먹어라.
조스님 파티. 일단 별장, 별장 갈게요.
예.
생일이네, 오늘.
네.
조스 생일이네.
저는 작은 위성.
생일이요.
어, 어, 생일이야, 생일.
양식, 양식 먹는 생일.
아.
어, 양보해줘야지. 충분히 배부를 수 있도록.
여기
중식이랑 한식만 먹다가.
여기 어 별장 들어왔다.
네, 확인.
왔다. 별장 이 층.
What? What? Only
이 층 별장.
안테나 잘랐고.
Of, uh, hangar, whatever. Snow path.
그 층 별장 있어요?
어, 포인트 작은 위성.
잡으러.
컨테이너 컨테이너.
거점 거점
음.
컷,
포인트 컨테이너예요.
근처에요.
별장. 컨테이너 오케이.
전 컨테이너예요.
일단 컷, 일단 컷.
오케이.
저도요, 저도요.
어, 갈게요, 갈게요.
어, 뭐야? 뒤에 왔어, 알리죠? 안테나 쪽에서 가요. 안테나 쪽에.
아, 두 명이요, 양각.
담벼락 쪽.
확인.
아, 나 사운드 잘못 들었어.
하나 다운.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 코너에.
개피, 개피. 개피, 포인트 개피.
오케이, nice.
아니다,
하나 더.
Nice 컷.
오케이, 역시.
꼈어, 나 꼈어. 꼈어, 나 꼈어, 꼈어, 꼈어.
Clear. 오.
조스 해줘.
헬기장 쪽 사운드. 아.
여기.
어, 어, 들어왔다. 저기 탄창. 제설 탄창 쪽.
없는데?
한창 못 잡았어요.
오케이.
또 있어, 있어, 있어.
오케이. 있어, 있어, 아직 있어. 두 명, 둘, 둘.
하나 컷.
탄창 쪽 둘.
하나 더, 하나 더.
다 컷.
오케이, nice. 다 컷.
온다, 온다. 하나 올라온다. 아이, 개인 나갔다 죽었네. 먹어주세요.
어디, 어디, 어디?
둘, 둘 올라와요, 둘.
아이고. 올라온다, 올라온다.
이었어요, 이었어요, 이었어요.
그 개구멍, 개구멍 하나 들어가요.
어디서, 어디서?
입구 하나, 제설차 쪽 하나, 개구멍
잘, 잘,
잡았어, 잡았어.
하나.
개구멍. 컷, 컷, 컷,
하나 더, 하나 더.
아, nice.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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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어이, 깜짝이야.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왜 이래? 왜 잘해?
다 잡았어. 누구? 나?
아.
나 잘했다고?
아.
Nice.
끝님 왜 저래?
아.
어, 사운드 뭐야?
네? 왜요?
헷갈렸어.
끝님 봐주는
어! 눈뽕! 아.
어, 일 kill 했어, 일 kill 했어.
끝님한테. 아,
일 kill 했어.
내 양념.
양념 간이 잘 뱄더라고.
그죠? 아, 너무 잘 쳤는데.
어.
한국은 역시 양념이지.
돼지갈비
약간 소이 소스라. 어.
어디야, 어디야?
엄청 멀리 저기 spawn 되는 구역 있죠? 거기서 쏘고 있거든요. 조심하세요.
자, 다음, 다음, 다음.
아, 거기 죽이면 안 돼. 죽이면 안 돼.
레이다님 별장.
네, 죽이면 안 돼요. Spawn 되는 구역에서 쏘고 있어요, 지금.
별장 가자, 별장.
네, 네. 쟤도 유도하려고 안 플레이하나.
별장 아니다, 여기다, 위성이다, 위성이다.
안 가도 안 가도 되겠다.
위성.
안 가도
안테나, 안테나.
아, 새끼들, 저 게임을 저렇게 한다고? <laughs> 아씨.
아니, 쟤네 일부러 저렇게 해놓고 쏜 거 뭐란 거 아니야, 아까도?
맞아요, 맞아요. 저렇게 하고 있어요, 지금 계속.
음.
그냥 거점 먹고 들어오면 죽이지, 뭐.
왔다.
안, 안 되니까 그러네.
포인트 먹을게요.
저도 먹고 있습니다.
어, 거기네.
승을-
어, 두 명 트레이드.
트레이드 트레이드 했네.
승을 그렇게 싸고 싶네.
그 인식표 정, 정거점에 두 개 있어요.
두 개 먹고 올게요.
음, 네네.
소리 난다. 소리 난다. 소리 난다. 소리 난다. 어, 이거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Nice nice.
러버님 다 잡았어.
No, it's lagging.
줍줍.
Yes, like I got teleported backwards.
인식표 줍줍.
아, 이번에 좋았다. 내가 시선 끌고 딱 러버님이 잡고.
소리 난다.
지린다.
바깥쪽 소리 나요.
좋았다.
바깥쪽 소리 나요.
확인.
Nice.
다 먹었어요?
네,
어, nice 님.
트레이드,
Nice trade.
네.
뒤, 뒤 우리 쪽에 들어가요.
좋았다.
안테나, 안테나 우리 쪽에 있고요.
안 쏴, 자식아.
중립파 중.
어, 아, 잘렸다. 아이고.
와, nice shot.
우와.
Three of them down.
야, 총이다, 총이다. 버릴까?
했네.
버리자. 어.
어, 잡았는데. 아, 둘이었어.
결정, 결정.
Get it, nice.
둘이었어요, 둘.
저 가야지, 이제.
별장 갈게요.
저 가, 별장 가야지.
가야지, 저희 가야지.
아,
얘네 여기 둘, 셋 있어요.
와, 씨, 아닌데?
<laughs> 어, 씨, 뭐야.
아니라고? 동굴인데? 동굴인데?
아, 아, 피기님이 가는데 방향 반대로 가야 되겠다, 이제.
어, 씨, 뭐야, 뭐야. 아이, 망했어.
아니, 별장만 얘기하면 동굴이 나오네.
아, 진짜.
아니, 하필 찍어도
아, 미치겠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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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스님 오른쪽.
정 반대로 찍어요, 왜.
그러니까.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아, 모르겠네.
그, 제설 둘.
제설 둘 확인.
제설차 둘.
아이고.
저 크게 돌게요.
컨테이너 거점 하나.
컨테이너 하나.
여기다 친다고?
포인트 근처네요. 다리에서 쏘더라고요.
컨테이너 거점 쪽 하나.
포인트 in 하나 했네.
포인트 컷, 포인트 컷.
오케이, nice. 하나 또, 하나
또 들어갔어요. 저 깡통 있는데 삼 컨 쪽으로 나가요. 삼 컨 쪽으로 하나 나갔어요.
오케이, nice 다운이에요.
Nice 컷.
야, 그걸 내가 못 잡았어. 나 바보네, 진짜.
개 맛있더라. 왠지 잘 죽더라.
포인트 컷, 포인트.
내가 한 발 쐈는데.
포인트, in.
Nice 포인트.
제설차 쪽 하나 잡았는데, 음.
아, 얘 지금 내가 못 쏘는 곳에서 쐈다고 화냄.
왜 게임을, 이 새끼들.
피하면 되지.
스커스 실망이네요.
그니까,
먹었다. 저기, 컨테이너 뒤에 온 것 같아요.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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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
이거 올 건가 이거?
수류탄 던진다, 수류탄. 수류탄 던진다, 도망가자, 수류탄.
잡았지롱.
<laughs>
왔다.
네가 던지면 나도 던지지.
컨테이너 뒤, 컨테이너 뒤, 컨테이너 뒤.
컷!
좋아요.
나이스.
컷! 컷!
하나 더. 티지, 티지, 티지.
씨, 못 죽였다. <laughs>
수류탄 하나 들어갑니다. 감자! 안, 어, 안 터졌어.
컷!
먹었어.
<laughs> 안 잡힌 안 먹었어.
불, 불발인가 봐.
안 잡힌, 안 잡힌 안
아.
핀, 핀 안 빼고 던졌지.
먹은 거 아니에요? <laughs>
핀 안 빼고 던졌지 너.
아, 씨.
아 진짜. 내가, 내가 그렇게
아,
<laughs> 거기 수류탄.
가르쳤어? 어?
아, 수류탄 하나 거기 주워서 써도 돼.
내가 전방 수류탄 그렇게 하라고 가르쳤냐고.
아, 다 잡았어.
짱, 짱돌 던지셨네, 짱돌.
어, 아, 아, 내 양이.
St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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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eal.
삼 초 지나서 안 주워요. 떨어진 거 삼 초 지나면 죽는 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다음, 다음 거죠.
<laughs>
이번엔 나오겠지.
다음 컨테이너.
이번엔 나오겠지. 핑키님이 아무 말도 안 했으니까 나올 거야.
아이고. 탄창? 그거, 제설 탄창?
제설, 제설.
확인.
제설 탄창.
제설 확인.
컷, 컷.
오케이.
나이스 컷.
왔어요.
안 나온다고?
어디야?
컨테이너입니다. 컨테이너.
봐봐, 컨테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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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테이너.
정신 나갔네.
컨테이너.
와. 저쪽 불, 불쌍하다.
Backside.
그나마 유일한 지점인데, 거기가.
그니까.
여기 안 숨어지네?
진짜 우리 할 때나 나와.
아! 아, 못 잘랐다. 위성 쪽에서 하나 들어와요. 위성 쪽에
응, 저 오케이, 확인. 아, 봤어. 확인, 확인, 확인. 이성 쪽 확인.
티지아이.
봤어요? 어디서 나올지 딱 알아. 딱
음.
저 제설 하나 와요.
나와, 딱 나와.
<clears throat>
제설 온대요.
됐다.
와, 위성이다.
오버댐만 하지 말자.
오, 깜짝이야. 우리 편이야.
Yes. 어, 어, 또 있다, 하나. 제설, 제설에서 하나. 아니, 아니, 저기, 저기.
둘, 둘, 둘.
위성 쪽에서 내려가요? 나이스. 아, 쏘리, 쏘리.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있어요.
나이스.
잡아, 어우, 잡아주셨다. Thank you.
그죠?
오, 하나 더 있다.
나이스.
어이, 나이스. 두 번이나 살려줬어.
얘네가 왠지 마지막 게임은 몰수패를 완전 몰아가려고 작전을 짤 것 같긴 한데. 어차피 한 게임
저희는 안 나오세요.
왕촌에, 왕촌에 조심해요, 왕촌에.
이겨봐야 그러니까 거점에만 있어야겠다, 그냥.
얘 또 스폰이래. 여기 제설차 쏘는 것도 스폰이래.
개소리 한다.
<laughs> 그냥 니네 다 스폰해.
이상해.
Rulebook을 본 거야, 안 본 거야? 아, 아이, 젠장.
어디, 어딘데요? 어딘데? 어딘데?
제설차 잘렸어요.
어딘데?
<laughs> 잘렸어, 이미.
끝났어요, 끝났어. <clears throat>
빰빠밤.
에이, 포지션 change.
Reset, reset lobby, reset lobby.
Yeah, re reset the lobby.
yeah, reset the fucking lobby.
Make it competitive room, not ground war. This is very laggy.
오케이.
뭐라는 거야?
Using thank you.
그 그라운드 그 경쟁방으로 다시 만드시래요.
오케이.
Thank you.
Yeah. Wait a wait a second.
Is quick playing last round?
Yeah.
음.
어, Ground war 좋은데.
엔에이로 바꿔주시고, 네.
음.
Oh, Allison's off.
I was bringing Quick's on. Quick is on.
Yeah, does that we can? Oh, we got quit.
So what happened? His power's back?
Yeah, he just got it back.
<laughs> Damn.
<clears throat> He said it out three minutes before.
Quick.
Hey, Team Korea, do you guys understand the concept of the spawn killing?
It's good.
Okay.
Yeah.
Yeah, we are check.
check.
We are checking the photo.
Right.
yeah, I think I got killed in spawn.
Just, I'm just making sure. I'm just making sure because you guys have been doing it the entire time.
Yeah.
Okay, okay, check, okay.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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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okay, Yeah.
It's okay. It's okay. Quick,
No, don't tell me chill.
You, you, you You can
It's okay. It's okay, Lumpy. Don't worry about it, man. We're, it's all good.
Wait,
We'll handle. We'll handle it through arbitration.
Quick,
Hey, B, B. hey, B.
Quick, jump up.
이거 뭐라고 읽어야 돼? 꽥.
I'm up, I'm up.
All right, you got your video.
G G, G G.
Everybody recording.
G G, G G.
Yep.
Yeah.
네,
Record.
Good game.
다 마이크 되시죠?
네, 됩니다.
네.
Let's go, let's go.
새끼들 그네 respawn 노리고 있네.
어, 맞아.
실망인데.
그냥 그냥 해도 될 것 같은데.
우리 여기 어려운 것까지 딱 깔끔하게 이기고 끝냅시다.
어, 오케이.
아, 이제 쟤네들 쟤네들 아까 전에 얘기하는 거 보니까 지네들끼리 뭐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몰스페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 보니까 지금
네.
아, 아, 맞아.
게임 할 마음이 없어. 이미 이미 몰스페로 확정 짓고 게임 대충 하나 봐.
근데 우리도 그렇게 될 거를 우선 감안은 해야 할 것 같아요. 어디를 어떻게 싸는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근데 저도
쏜 걸로 kill을 하는 게 아니고 저도 그리고 저기 뭐야 오르막 올라오다가 지하도 올라오다가 한번 죽었기 때문에 같이 체크하면 돼요.
네.
저도 죽었어.
네네네.
같이 체크하면 돼요. 저 포인트 들어가요. 도착.
베, 베이스에서 nice.
어, trade trade.
Trade 있고.
포인트 들어갈게요.
또 잘렸습니다.
그 윗배 오른쪽에서 나오는 것만 조심하면 되거든요. 오른쪽 나와서 싸우는 것만 조심하면 돼요. 여기는.
어, 아, 내 양념. <laughs> 대마님이 먹었다. <laughs> 자르러 가고 있었는데.
<laughs> 빨리 가.
왜 오른쪽 나와서? 뭔 소리지?
어, 윗배 그 오른쪽 어, 아실 것 같아요. 얘기 안 해도.
깃배, 아, 거의 동굴.
그, 그 동굴 같은 곳?
어, 동굴 나오면 바로 쏘면 돼요.
어,
응. 맞아요, 맞아요.
윗배, 방금 유, 윗배 옆에 있는 거 잡았는데 그냥 잡아도 되잖아.
윗배, 윗배, 윗배. 어, 어, 맞아, 맞아,
아, 그냥
잡아도 되지.
맞아.
잡아도 돼요.
잡아도 되지. 아무 문제 없지.
어, 저기 제설, 제설, 제설.
윗배 탄창, 윗배 탄창 있는데 지나서 쏘면 아무 이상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저 이번 연막 확인.
자, 몰수배 당해도 돼요. 당해도 돼요. 집중해요, 집중. 우리 집중해요.
오케이.
어디야? 어, 또 어디다
집중해서, 네.
다리, 다리 하나 갑니다.
던졌니?
당해도 돼.
입구 하나 갑니다. 입구 하나.
컷, 컷. 이거 컷.
어, nice, nice help.
나이스. 자, 제설 하나 또 갑니다.
걔네는 지금 할 말이 없는 게 아까 에이피제이일 때 lag이 심하다고 그렇게 지랄해놓고 지금 엔에이일 때도 똑같으니까
음,
지금 몰수패로 몰아가려고
하나, 하나, 윗배. 아, 아, 제설, 제설. 나이스.
잘랐어요, 잘랐어요.
<clears throat>
실력이 안 되는 건데.
아, 진짜 여기 먼저 번에 해본 게 너무 도움이 된다.
맞아.
그 저기 누구야, 해리님 앉아가지고 쏘던 자리 나 있는지 몰라.
그쵸. 음.
<laughs>
<laughs>
<laughs> 해리한테 감사하다고 얘기해야겠네요.
이동,
아이고.
아, 다음 별장 나올 것 같아요.
그러게요.
이동할게요, 이동할게요.
별장 들어갈게요.
자, 레이더 하나.
<clears throat>
안테나 둘. 안테나 셋. 하나, 하나 죽었으니까 둘.
어, 아, 포기 죽었다. 에헤.
나와라, 별장 깍. 아이씨, 아니네, 안테나.
안테나.
아니쥬?
안테나.
오늘,
베이스에 있어요, 베이스에.
그, 안테나 올라가는
오늘 별장, 별장 쉬는 날이네.
오늘 휴무인가 봐요.
예, 오늘 쉬는가 봐요.
일요일이잖아요.
빨간 날이라 쉬나 보다. 둘 올라가 있고.
아, 얘네 대기하고 있다. 자리 잡고 있어요, 애들.
어? 아이고, 앞에 하나? 전차 있는데?
잘 잡았다, 자리.
전차.
아유. 가비. 우리 둘 다운, 셋 다운. 나이스 라버님.
둘 컷.
나이스.
나이스. 하나 남았다.
하나 남았네.
어딨지?
Area going point. Containers now.
확인.
He's behind the point.
나이스.
못 잡았는데?
나이스 주니퍼.
잡았어요?
아니, 아니, 숨었어요. 컷, 컷, 다 쳐. 아! 아이고! 오른쪽! 오른쪽에서 내려왔어요. Nice 컷.
다운?
Oh, headshot, big damage.
아이씨.
어이구.
시작 지점이 왜 벽이냐고.
베이스, 베이스, 베이스.
Nice.
아, 얘네 진짜 잘못 알고 있네. 여기서.
어, 아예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아.
아예 잘못 알고 있네.
플레이 하는 게, 어.
예. 내가 베이스 위에 들어가서 자, 베이스에 있는 애 잡았는데 그것도 spawn kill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얘네 잘못 알고 있네, 얘네.
음, 음. 음.
아니, spawn 지역이 그러면은 거점인데 spawn 지역이 될 수가 있냐고. 미친 거 아니야?
자, 레이더 밑에.
하나 컷?
네, nice. 바보들이네.
혹시 저기 들어가면 red zone이라고 뜨나?
어디?
아, 그 복귀하세요 뜨나?
It's kill, man.
어디, 어디?
Hey, good job, buddy. You just forfeited the match.
동굴?
뭔 소리야?
안 뜨죠.
위로 올라가면.
돼.
윗배 윗배 담벼락에 붙어 있는 거 잡았는데 spawn kill이래.
<laughs> 맞아. 윗배 담벼락을 죽였는데.
아, 얘네 여기서 쏜다. 조심 조심.
아이고.
거기가 왜?
얘네 저 동굴 안에서 쏴.
그건 버려야지. 거길 spawn kill이라고 하면 어떡해.
아니 여기 아 룰이 진짜 개판이네. 저기 쏘는데 막고 있어야 돼.
이러면은
어머, 안테나 필그림.
별장 도착.
어, nice shot.
별장 오케이 맞았다 별장 씨. 아우 씨.
안테나 세 명. 안테나 세 명.
하나 잘랐어요, 안테나.
세 명.
네.
별장
Yeah, there's two down by tank.
영상을 어떻게 받았길래 저길 쏘면 안 된다는 소리를 하지? 안테나 거점인데 안테나 담벼락에 붙은 걸 못 잡으면은 게임을 하라는 거냐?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laughs> 아, 나 진짜 어이없었어. 딱 죽였는데 죽이자마자 your respawn kill. 아,
respawn이 뭔지 모르나 봐.
그러니까 respawn이 뭔지 모르나?
저 이두막 도착.
그냥 태어나면 죽이면 안 되는 거 아니야? 한 번 죽고 두 번째 태어나는 거 죽이면 되, 죽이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살길, 아이고, 살길 나왔어요.
필그림.
필그림. Nice 컷.
컷,
여기 엄마가 안에서 잘 쏜다, 쟤.
하나 더
하나 더 들어온다.
어, nice nice 컷 nice 컷. 다 먹었어요?
네. 아직 한 개, 두 개 더 해야 되네.
태그, 태그, 태그.
아예 아까 공방보다 재미가 없어.
그러게, 지금
재미가 너무 없어.
온다. 둘.
실력이라도 됐으면.
어디서? 어디서 와?
위에서 저기 적배에서 내려와요.
어, 배로 어.
뒤로 뒤로 돌았어. 뒤로 돌았어.
아, 그냥 얘네 근데 못해. 그냥 월 얘네 아이씨.
음, 못해요.
생각보다 너무 못해서 지금 좀 당황스럽긴 해요.
근데 티지 제 공방에서 좀 하는데 그래도 하나 하나 이 층 결정했어.
우리가 생각보다 너무 잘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도 생각보다 너무 잘하는데 지금.
Oh,
백업이나.
나, 나 지금 계속 첫 번째 판부터 이, 이후로
Yeah, that was wild, wasn't it?
Yeah.
계속 놀고 있어.
그러니까 이게
어.
저 오늘 killdeath 일 맞춰서 나가기가 목표입니다. 어머, 나 또 튕긴다. 아이씨.
일부러 죽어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아니,
동굴? 아.
잠깐 개장하고 문 닫은 거야? 별장?
어디요? 별장? 예, 예.
아, 저,
어. <laughs>
예약팀만 받아요, 오늘은.
저기, 저기 망하겠네.
어, 풀, 풀 예약이.
계속 죽어라, 넌 안 되겠다. 넌 잘못 알고 있으니까 그냥 계속 죽어야겠다.
제가 안타까워서 안 죽였는데.
쟤네 저기 동굴. 아, 그래요?
네.
아니, 동굴만 빠져나오면 바로 교전이 가능한데. 잘못 알고 있는 건지.
하나 더 있어요. 그쪽. 윗배 내려와요. 꺾어서.
Nice.
에휴, 모닥불이나 쬐고 있어.
입구 컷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안 와, 애들 모닥불이나 쬐고 있어야지.
<laughs> 여기 아무도 안 오네. <laughs> 이러고 있어도 안 죽으네.
모닥불 일로 와요. 모, 모닥불 쬐요.
쟤네 가만히 서 있는 거 아니야, 그냥? 여기 싫어서?
모닥불 쬐, 모닥불.
아, 예.
여기.
어, 어, 좋다.
따뜻하게.
아, 여기서 어떻게 쓴 거야 도대체?
아이고, 아이고.
텍스터님은 다리 하나 갔어요.
아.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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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교수님 왔다.
어, 왔다.
<laughs> 왔다.
아이고. <laughs> 둘 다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그래.
다 죽었다. <laughs> 다 죽었어.
그니까 죽지, 씨.
<laughs>
컨테이너 거점, 컨테이너 거점 하나.
어, 핑키가 잡았어. 오케이.
오.
아, 역시 김핑키.
예.
So there's another one coming in top.
동굴 모닥불 낭만 있다.
오, 역시 김핑키.
와.
역시, 와, 씨, 김핑키.
와.
어, 아이고 들어왔어요. 다리 쪽.
하나 왔어. 어.
다리 왼쪽. 왼쪽, 왼쪽 터널로. 아, 보이는 쪽은 오른쪽 터널이다.
도망침.
들어왔다.
오, 역시 김핑키. 아니네, 아직.
예.
내려왔어요.
아이고, 어깨 때문에, 아우, 어깨가 너무 아파.
안 보이는데?
<laughs>
Nice cut.
아, 못 잡았어. 티지.
아, 역시
티지아이, 티지아이.
있어요?
음.
김핑키.
나이스.
어, 역시 조스님.
예. 오, 한 명 더
태그 먹어야 돼.
어, 나 죽었다. 안
있다.
아이고.
보여. 아, 정면에 있다. 안 보여. <laughs>
와.
오.
아, 끝났다. 아유, 끝났어.
아직 태그 몇 개 남았어요. 다섯 개.
끝났어, 끝났어. 이거 봐, 끝났지?
어?
끝났어.
끝났네.
끝났어, 끝났어. 안 가도 돼. 오케이, 지지.
아, 역시 팀 코리아. Nice.
코리아, 짱.
아, <laughs> 너무 쉽다.
<laughs>